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한국 민, 한국의 민중의술, 세계 최고의 의술 제일 권 황종국 선생님이 주셨고요. 그 일 권 중에 일곱 번째 민약법입니다. 흔히 한의원에서 처방하는 한의사들이 비싼 값에 팔아먹는 고상한 이름의 약재들 말고 우리 주위에 흔하게 널려 있어 구하기 쉽고 돈도 별로 들지 않는 약재들로 병을 고치는 방법을 민약법이라고 해두자. 민약 하면 돈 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이용하는 저수준의 단방 처방쯤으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 우선 이치상으로 보자. 하늘은 병이 있는 곳에 반드시 약을 만들어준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이다. 병이 흔하면 흔할수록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약도 그만큼 흔하다. 요즘 고혈압, 당뇨병, 암 등이 흔한 질병이 되어버렸다면 그런 병들을 고칠 수 있는 약도 흔하게 널려 있다는 얘기다. 따라서 가장 흔한 것이 가장 좋은 약이다. 어, 최준규 선생님의 약초 산행 이야기를 참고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실 수 있겠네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동식물과 광물은 약이 되지 않는 것이 없다. 사람들이 자연의 이치를 모르고 그것들의 약성을 알아보려 하지 않아 활용하지 못할 뿐이다. 특히 한반도는 기운이 맑고 고르기가 지구상에서 으뜸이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약성이 뛰어나 민의약이 발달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개똥도 약에 쓸 연이 없다라는 말은 우리 조상들이 개똥도 필요하면 약으로 썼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다. 인산 김일훈과 죽염 홍화씨. 만약하면, 아, 민약하면 당대 신의로 불렸던 인산 김일훈 선생님을 먼저 거론하지 않을 수 없다. 선생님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팔십사 세 일기로 세상을 떠나시기까지 평생을 독립운동과 병자 구료에 헌신하셨다. 그러고도 독립운동을 공으로 내세우지 않으시고 오히려 남들이 농공 행상할, 행상할 때 낙향하여 숨어 지내고 자신은 평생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면서 절대로 고칠 수 없는 질병으로 죽어가는 수많은 생명을 살려주시고도 평생 돈을 받지 않으셨다.
처방하는 약재들도 거의 우리 주변의 지천으로 널린 민약들이었다. 그러다 보니 찾는 사람들 또한 부유층이 아니고 병들고 가난한 서민들이었다. 그분은 또한 오랜 세월 각고의 노력 끝에 확인한 온갖 난치, 괴질에 대한 특효 비방을 생전에 모두 공개하였는 바, 옛날이나 지금이나 단 몇 가지 특효 비방만 있어도 이를 자손들에게만 전하여 치부의 수단으로 삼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세태에 비추어 보면 이 또한 선생님의 구세정신의 발현으로서 높이 평가하지 않을 수 없다. 민초들의 의황으로 불린 것이 당연하다. 지혜와 직관으로 통찰한 그의 의술은 참으로 탁월하면서 신묘하였으나 세속의 언어와 논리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너무나 높은 경지에 있어 이 시대 주류로부터는 소외되어 있었다. 그러나 병 잘 고치는 것이 진정한 의술이라는 지극히 상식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가 이 땅에 온 것은 하늘이 이 나라 민중에게 내린 복음이 아닐 수 없고, 그러한 그의 의술을 제대로 살려내지 못하는 것은 이 나라의 어리석음이 아닐 수 없다. 나의 아내는 십몇 년 전 심한 코감기 끝에 냄새를 맡지 못하게 되었는데 이비인후과 의원에 두 달여 다녔으나 아무 효과가 없었다. 의사는 치료될 가능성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였다. 아내를 데리고 경남 함양의 삼봉산에 계시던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증상을 듣더니 그것은 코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비장인가 췌장인가 어딘가에 어떤 이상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시면서 지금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 대번에 처방을 불러주시면서 옆에 있는 시자에게 받아 적게 하셨다. 선생님은 그 처방대로 약을 고아서 두 달 정도 먹어야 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한 달간 먹고는 후각 기능을 회복하였다. 그때 선생님을 찾아뵙고 법원에 근무한다고 인사를 드렸을 때 선생님은 판검사도 사람인가 하고 내게 물었는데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다. 어려서부터 생이지지의 지혜로 만인의 병을 고쳐온 그분은 자유당 정권 시절 한의사 국가고시 시험위원을 지냈는데 당시 주변 사람들이 한의사 면허증 하나 받아두라고 권유하였으나 병 잘 고치면 그만이지 면허증이 무슨 소용있나 하며 일축하였다가 그 의료법 위반, 무면허 의료행위로 십여 회 처벌을 받았다. 그날 산을 내려오면서 경북 의성에 산다는 어느 한의사와 동행하게 되었는데 그분은 인산 선생님이 말씀해 놓은 대로 환자에게 처방을 하면 병이 아주 자주 잘 낫는다고 하면서 한의사들이 편하게 되었다는 말을 하였다.
이 땅이 지천으로 널린 동식물과 광물 등 거의 모든 물질을 약으로 활용하는 독특한 이론과 처방으로 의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당대의 신의로 불린 인산 선생님의 독보적인 의술은 수많은 한의사들도 배우고 연구할 정도로 탁월하였으나 이 나라의 미친 의료 악법 때문에 그의 사후 제대로 전승되지 못하고 점점 사장되어 가고 있다. 민약의 대표 선수로 죽염을 들지 않을 수 없다. 소금을 대나무통에 넣어 불에 구워 먹는 방법은 민간의 방, 민간의 방의 하나로 옛날부터 전해온 것인데 약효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굽는 방법을 개선하여 체계화하고 약효의 원리를 밝혀 정리하신 분이 바로 인산 선생님이시다. 죽염이란 명칭도 선생님이 붙이신 것이다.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자. 죽염은 서, 서해안에서 나는 철인염을, 철일염을 지리산 부근의 남쪽 지방에서 삼 년 이상 자란 왕대통에 다져놓고 그 입구를 깊은 산속에서 채취한 황토로 봉하여 새로 만든 가마에 넣고 소나무 장작으로 불을, 불을 떼서 고열에 구워, 구워낸 것이다. 아홉 번을 굽되 마지막에 구울 때는 송진으로 불을 떼어 천사백 도가 넘는 고열에 죽염 덩어리가 완전히 녹아 물처럼 흐르도록 해야 한다. 그렇게 되면 천일염 속에 들어있는 핵비소 성분과 대나무의 수정 및 유황정 성분과 황토의 유황정 성분과 쇠가마의 철 성분과 소나무 및 송진의 성분이 신묘하게 합성되어 신약이 된다. 오운육기의 관점에서 보면 동방목기를 지닌 푸른 대나무, 남방화기를 지닌 소나무 장작불, 중앙토기를 지닌 황토흙, 서방 금기를 지닌 소금, 그리고 대나무, 흙, 소금의 공통으로 함유된 북방수기를 모두 구비한 재료를 인간의 인위적 노력을 통하여 육기로 구워낸 것이다. 선생님은 이것을 산삼, 홍화씨와 함께 삼 대 명약으로 치셨다. 그러나 산삼, 사향, 웅담 등도 명약이지만 돈 없는 사람은 살릴 수 없는 것이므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몇천억 명이 먹어도 마르지 않고 무궁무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바닷물을 이용한 죽염이 대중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죽염, 죽염을 칭송하셨다. 돈 들지 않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약을 주로 사용하는 우리 민중의술의 빛나는 정신을 여기서 볼 수 있다. 소금은 반드시 서해안 천일염전에서 난 것이라야 한다. 서해안 웅진반도나 연평도 부근의 땅 밑에 신비한 광석물이 있는데 이 광석물 기운을 따라 하늘의 목성 권내에 있는 세성 기운이 왕래하기 때문에 서해안 바닷물 속에는 특이한 약성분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바 그곳에서 나는 소금만이 유일하게 핵비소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이 핵비소의 힘으로 죽염이 신약이 되기 때문이다.
대나무 역시 지리산 근처에서 자란 대나무는 감로정의 기운으로 유황성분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다. 요즘 수입되는 대만이나 일본에서 난 대로는 제대로 효, 효과가 나는 죽염을 만들 수 없을 뿐더러 열에 약하여 대통이 쉽게 터져버리므로 사용할 수도 없다. 죽염이 우리나라 특산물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완전히 구워진 죽염은 자수정처럼 오색빛이 나는데 이것이 최상품의 죽염이다. 양치질, 피부 미용, 음식 간 맞추기 등의 용도에 따라 아홉 번을 굽지 않고 몇 번만 구운 죽염을 사용하기도 한다. 나는 이십여 년간 죽염을 생활 필수품처럼 사용하면서 속이 좋지 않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죽염을 권하고 사주기도 하는, 하였는데 효과를 보지 못한 사람이 거의 없었다. 특히 위장병에는 가히 죽염만한 약을 보지 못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초임 법관 시절에 같은 방을 사용한 선배 법관이 있었다. 난세 천재들이 흔히 그렇듯 세상살이에 다소 초연하면서 몸을 별로 돌보지 않아 오랫동안 심한 위장병을 앓고 있었다. 어느 해는 마침내 한 달을 결근하기까지 했다. 나는 죽염가루와 찹쌀가루를 섞어서 환으로 만든 제품을 거금 사만 원에 구입해서 죽염 책자와 함께 선물하며 쾌유를 기원하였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록 죽염을 책상 안에 넣어두고 먹지 않았다. 역시 천재들이 그러하듯이 남의 말을 잘 안 믿고 자신의 판단을 과신하는 스타일 탓으로 의사와 현대의학도 못 고치는 고질병에 이런 소금가루와 찹쌀가루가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 생각이었을 것으로 짐작하였다. <clears throat> 다시 시간이 흐른 뒤에도 죽염을 먹지 않은 것을 확인한 나는 화가 나서 죽염을 돌려달라고 하였다. 그런데 이분의 말이 그 죽염을 시집간 누님이 먹고 없다는 것이다. 대학 교수의 부인인 누님이 혓바닥에 종기가 나서 자라는 병에 걸렸는데 병원에 갔더니 잘라내면 된다고 하여 잘라내었으나 계속 자라기를 반복하여 속수무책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친정에 왔다. 이 선배님이 자기는 먹지 않고 첩, 처박아 두었던 죽염을 누나 이게 좋다던데 하면서 먹어보라고 권유하였다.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할 처지였던 누님이 가져가서 먹었는데 입안에서 살살 녹여 먹기를 일주일 정도 하였더니 종기가 자라는 것을 멈추고 한 달 정도 먹었더니 종기가 없어졌다는 것이다. 필자의 기억이 애매하여 날수는 확실치 않다. 기독교인이었던 누님은 할렐루야 하느님이 나를 살리셨다고 환호성을 질렀고 그때부터 그 선배님의 집안 사람들은 온통 죽염 신도들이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도 정작 위장병으로 고생하던 그 선배는 죽염을 먹지 않았다. 나는 기대를 포기해버렸다. 그런데 몇 년 뒤 식사 자리에서 어떤 사람이 위장이 안 좋다는 이야기를 하자 그 선배가 대뜸 그럼 죽염을 먹어야지 하는 것이 아닌가. 나는 놀라서 물었다. 아니 형님이 어째서 죽염을 먹으라고 하요? 하요?
그분의 대답은 이러했다. 자신의 만성 위궤양이 한번 발작을 하면 팔뚝만한 주사기로 진통제를 맞아 진정이 되고 집에는 항상 고단위 진통제가 상비되어 있었다고 한다. 그런데 어느 날 한밤중에 심한 통증이 왔다. 진통제를 찾아보니 떨어지고 없었다. 응급실에 실려가야 하였으나 한밤중이라 여의치 않았다. 그때 부인이 말했다. 여보, 내가 죽염책을 읽어보니 위장병에 좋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봅시다. 내가 준 죽염책을 그 선배는 보지 않았으나 부인은 읽어보았고 죽염도 집에 사다 두었던 것이다. 격심한 통증에 시달리던 선배는 부인이 주는 죽염을 받아 먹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다. 깨어보니 아침 여섯 시인데 전혀 아프지 않더라는 것이다. 죽염을 먹고 통증이 잦아들면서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고 평소보다 훨씬 이른 시간에 잠을 깬 것이다. 그래서 깨달았다고 한다. 아하, 죽염이 이렇게 효과가 좋구나. 팔뚝만한 주사기로 진통제를 맞아 진정이 되던 위궤양의 소량의 주, 죽염이 위궤양에 소량의 죽염이 그렇게 뛰어난 효과가 있는 것을 경험한 선배는 그때부터 진통제 대신에 죽염을 먹게 되었고 동시에 골프를 하면서 상당히 건강을 되찾고는 저절로 죽염 선전꾼이 된 것이었다. 나는 잇몸이 안 좋아 오랫동안 고생하였다. 풍치를 앓는 것은 우리 형제들의 공통된 체질. 부산 녹색연합 회장을 맡고 있는 최종석 치과의사의 신세를 많이 졌다. 탁월하고 소신 있는 통찰력과 함께 정말로 환자의 치아 건강을 위하여 일하는 그분 덕에 그나마 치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병원을 안 가도 되게 된 것은 자수정 죽염가루로 양치질을 하면서부터이다. 죽염가루로 양치질을 하고 그 침을 뱉지 말고 마시는 것이 우리 조상들의 건강법이었다. 그것이 몸에 좋다는 것은 인산 선생님도 익히 말씀하신 바이다. 그래서 오래, 오래전 죽염가루로 양치질을 해보았으나 시중에 있는 회색 죽염은 입자가 굵어서 양치질을 하기 적당치가 않았고 별 효과도 없었다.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 안 하고 있었던 붉은색이 도는 자수정 죽염을 접하고는 그 가루로 양치질을 해보니 느낌도 좋고 풍치가 거의 가라앉았다. 그러한 치아를 더욱 튼튼하게 해준 것은 홍화씨 기름. 홍화씨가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그만이라는 이야기는 인산 김일훈 선생님이 널리 설명하시어 많이 알려져 있다. 나는 만성으로 잇몸이 약하였던 탓으로 풍치와 함께 잇몸이 점점 내려앉아 마침내 어금니 일부가 흔들리고 치아뿌리가 거의 드러날 지경이 되어 찬물 더운물 가리지 않고 잇몸에 닿기만 하면 시려서 견디기 어려운 상황까지 갔다. 치과의사인 처남이 빨리 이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자고 강력히 권유할 정도였다. 곰곰 생각한 끝에 토종 홍화씨 기름을 하루에 한 숟갈 정도 먹어보았더니 빠른 속도로 이가 좋아지면서 시린 것이 완전히 없어지고 오히려 그곳으로 음식을 씹을 수도 있을 정도가 되었다. 물론 벌침을 맞을 때 체험한 것과 전재호 선배의 책을 통해서 잇몸의 건강이 내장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보니 위장이 나쁘면 잇몸이 안 좋아지고 대장이 나쁘면 잇몸이 나빠진다. 부항과 사혈요법으로 내장을 다스린 것도 큰 도움이 되었다. 치아가 항상 들떠서 오랫동안 치과를 들락거리며 고생하는 친지에게 홍화, 홍화씨 기름을 권했더니 신통하게 가라앉아 치과에 자주 다닐 필요가 없게 되었다. 홍화씨 기름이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데 그만이라는 것이 확인된 셈이다. 죄송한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제가 오늘은 조금 목이 많이 가라앉아서 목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홍화씨 기름 참 매력적이죠? 한번 복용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